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주시 동량면 조동리에 있는 과수원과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660제곱미터 200평, 과수원 2641제곱미터 790평, 도로 101제곱미터 31평으로 구성되었으며 주택 67.38제곱미터 경량철골로 되어 있으며 창고 83.07 세면블록으로 지어져 있습니다. 충주시로부터 9.3km 정도의 거리에 떨어진 위치하며 남향으로 뒤에는 산을 등지고 있고 앞에는 조그만 개울이 있습니다. 2차선 도로로부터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며 주위에 시골 동네로 전답 주택이 산재해 있습니다. 앞은 멀리까지 볼 수 있으며 뒤에는 산이 받쳐주고 있고 양옆으로도 멀리 산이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사서 전원주택 용지로 개발하였습니다. 단체적으로 모여서 조성하여 5 내지 6채 정도의 집을 짓고 옹기종기 살면 좋을 장소로 사료됩니다. 충주에서 많은 저택 전원주택 용지라고 찾아보아도 실제로 마음에 드는 곳은 별로 없습니다. 앞에 물이 보인다고 꼭 좋은 것만 아닙니다. 그 멀리 가까운 곳에 가서 볼 수 있을 정도의 거리에 물이 위치하면 됩니다. 집 바로 앞에 조그만 개울물이 흘러있기에 마음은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남향이라 가까운 곳에 운동하는 곳에 갈 수 있습니다. 이 토지 우로는 그 토지 주인이 하도를 조그맣게 내어놓았습니다. 주택과 창고입니다. 이 땅은 크게 메울 필요 없이 그냥 짓기 때문에 땅의 온기를 받을 수 더욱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받아 주세요.